관련된 어, 우리 지역에 잘하고 있는 그런 것을 좀 엄선을 했어요. 특히 삼 회차에 우리가 견학을 갈 건데 어, 달성토성마을이 어, 골목정원을 참 잘 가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년 만에 한번 어, 가서 현황을 보고 또 그 리더님을 만나서 요즘은 어떻게 잘하고 있으신지 이렇게 사전 조사를 좀 해왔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옛 구암서원이 우리 지역에 있는데 북구의 연암골에 가면 구암서원이 있거든요. 거기가 또 마침 마을관리사회적 협동조합이에요. 그래서 아주 선진 사례로 잘 맞는 곳이라서 어, 오후에 그렇게 잡아놨습니다. 그러니까 구월 구일 날에 우리가 현장 견학을 가는데 오전에는 달성 토성마을을 가고 오후에는 연암서당골을 가는구나. 그래서 연암서당골은 우리 지역하고 또 좀 많이 에, 닮아있는, 어, 그 잘 맞는 그런 곳이라서 했고요. 아마 가, 가셔서 양쪽 다 우리가 체험을 하게 돼요. 그리고 달성토성마을에서는 식물에, 반려식물에 관련된 체험을 할 거고요. 어, 지금 연암서당골에서는 노, 노트북 거치대 내지는 제가 도마는 어떠냐 하고 지금 이야기 중입니다. 그래서, 어, 체험도 중요하고 점심은 안전을 위해서 도시락을 저희가 준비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가서 좀 나누어서 편안, 안전하고 편안하게 드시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제가 교재를 보니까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의 사례라든지 이걸 어떻게 조직을 하느냐에 대한 그런 것들이 언급이 돼 있어서, 어, 기본과정 사 차이긴 하지만 자료는요 좀 두툼한 편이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먼저, 어, 그 관련된 강사님들은 그런 내용을 이야기할 거고, 또 우리 사업에 대한 이해 관련된 걸로 제가 방문해서 말씀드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간단하게 우리 사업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아까 제가 약간 언급은 했었는데요. 우리 사업 대상지를 보신다면 사업명은 동산과 계산을 잇는 골목길, 모두가 행복한 미래로 가는 길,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 사업 기간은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 내년까지입니다. 그죠? 이제 일 년 반이 채 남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업 유형은요, 아까 기초센터장님이 약간 언급했는데, 어, 도시재생 사업은 다섯 가지 유형이 있어요. 그 중에 우리는 일반 근린형입니다. 그리고 사업 대상지는, 어, 동산동 이백구십, 이백이십구 번지, 그러니까 옛 구암서원 있고 또 우리 약령시도 있고 이 일대입니다. 그리고 사업 면적은 한 십삼만 제곱미터이고요. 활성화 구역은 좀 더 넓은 오십만 제곱미터예요.
그러니까 이 동성로 우리 지하철 라인 서쪽에 어, 우리 동산병원 라인 이쪽으로 이렇게 끊어지고요. 남성로변 또 위에 북성로변, 아, 북성로라도 요 앞에 길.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곳은 어, 북성로 사업지예요, 실은. 우린 건너편이 우리 사업지입니다. 그리고 사업비는요, 현재 총 백칠십억입니다. 아, 이 사업 총괄도인데요. 어, 지금 이거, 이거 이렇게 한 건가? 글쎄요. 불빛 나오는 거 이거는? 네. 이거 맞아요? 어, 예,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옛 구암서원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어, 지금 옛 구암서원 자리, 여기 건물이 가운데쯤 있는데 여기를 뒤로 좀 옮기고요. 그리고 다섯 개 동에, 어, 한옥, 어, 게스, 게스트하우스 또 센터 이런 게 들어와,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우리 삼일 계단 청라언덕 올라가는 길이잖아요. 여기에, 어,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 건물이 생길 겁니다. 거기에 지하 일 층에는 청년 사업자들이, 어, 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기고요. 그리고 여기가 우리 마을 공방 자리입니다. 여기는 이제 마을관리 사업이 조직이 되고, 어, 행안부의 마을기업 지원 사업이 마을공방 사업이 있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어, 신청을 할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르신들을 위한, 우리 한옥마을에 있는 어르신들을 위한 쉼터 공간을 조성할 거고요. 그래서, 어, 한옥마을에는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우리가 지금 서문곰탕 자리인데요. 여기도 계획을 지금 잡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어, 요 일대를 저희가, 어, 문화장터 사업을 내년에, 어, 할 건데, 이 또한 센터와 마을관리 사업, 지금 마을관리 사업 이전에는 우리가 주민협의체 활동이 있어요. 그죠? 주민협의체에서 이 장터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이런 기획을 할 겁니다. 만약에 마을관리 사업이나 주민협의체의 활동이 없다면 아마 가장 쉬운 방법은 용역을 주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센터랑, 어, 주민협의체 내지는 마을관리 사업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운영을 기획하고 또 운영도 해보시고, 왜냐하면 마을관리 사업은 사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힘을 모아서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골목 소식 아지트가 이렇게 우리 청년 사업자 공간인데, 우리 제가 그동안에 온 지가 한 두 달쯤 되는데 약령시라든지 여기 한옥 공방이라든지, 어, 게스트하우스 이 운영을 위해서는 지금은 옛날처럼 방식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디어 사업이 우리 활성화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 사업을 통해서 뭐 유튜브라든지 다양한 그런 채널을 가지고서, 어, 약령시에 잘 세팅된 그런 몰이라든지 이런 걸 홍보하고 새로운 수요층을 일으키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집수리 사업은 지금 집수리 사업에 해당하신 분은 지금 거의 없는 편인데요. 집수리 사업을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초록색 이 골목들의 정비를 좀 할 계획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또 앞으로 저희가 이런 중간중간에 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사업에 관련된 거는 거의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여기에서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좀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없으십니까? 항상 이 개강 때 제가 마지막 타자인데 어, 그, 그 질문들을 하시던데 오늘 다 알아들으시나요? <laughs> 궁금한 거 없, 없으신가요? 혹시 없습니까? 혹시 없으십니까?
네.
네.
그냥 많이 설명을 들어가지고.
<laughs> 아, 많이 들으셨어요? 예, 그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예. 저희 센터는 실은 어, 건물을 짓고 뭐 이런 거보다는 역량 강화 사업이 가장 중요해요. 어, 지금 주민협의체 분들 또 마을관리 사업에서 조직되고 이런 분들이 저희 센터가 없어지더라도 이 거점 공간들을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어, 사업, 마을관리 사업이라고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을 어, 국토부 인가를 받게 해서 그리고 다양한 거점 위탁 사업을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저, 저희들은 내년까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올해 말에 어, 마을관리 사업이 인가가 내년 초에 이렇게 나면 일 년 동안에 저희랑 같이 사업 연습을 해볼 거예요. 저희랑 하면서 시행착오도 조금 겪어보고 또 더 좋은 방법도 찾아내고 그리고 나서 센터가 없더라도 마을관리 사업에서 잘 운영하실 수 있도록 어, 저희는 주로 역량 강화 사업이 주 사업입니다. 그리고 주민협의체 구성하고 운영하는 거, 지금 현재 우리 준비 모임에서 어, 진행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총회를 하고 또 마을관리 사업 인가를 위한 어, 사업 발굴 같은 것도 다 그, 거기에서 어, 행정이나 센터 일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오늘 리더분들하고 같이 진행할 겁니다. 어, 그리고 이 단위 사업들이 있는데 그 뉴딜 업무를 지원하는 활동을 해요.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의 수립을 위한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수립, 수렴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막 다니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어, 행정 비롯해서 이렇게 도시재생 추진단, 주민협의체, 사업시행 주체 등이 이해관계자들 있죠. 그런 조정이나 협치, 이걸 저희 센터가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및 마스터플랜 추진을 위한 자문 같은 것도 저희가 진행하거나 행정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행, 해당 사업 지역에 추진하는 어, 사업을 연계하거나 조정하는 역할을 어, 저희가 하고 또 같이 어, 지금 리더분들과 진행할 겁니다. 어, 뭐 지역 홍보 사업은 당연히 저희가 할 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희 지역 세미나도 개최를 어, 할 거고요. 계획을 잡고 그리고 또 주민 상담이나 컨설팅하는 게 저희 주 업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사무실이 실은 현장 내에 있진 않지만 궁금한 거 있으실 때라든지 할 때는 언제든지 사무실 오셔도 좋고 어, 문자로 주셔도 좋고 예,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언제든지 답을 드릴 수 있다. 네. 이게 이제 주민협의체 조직도를 저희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보시면은 여기 주민협의체가 있는데 현장 지원센터가 있고 자문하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중구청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평적인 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민협의체에는요, 운영위원회가 있어요. 운영위원회는 어, 어떻게 해서 운영위원회가 되냐면 주민협의체의 위원장, 부위원장, 감사님이 있으실 거고, 그리고 각 분과가 우리 현재 세 개의 분과가 있습니다. 공간 환경 분과에서는요, 주로 골목길 환경 조성이나 관리하는 어, 걸 할 거고요. 마을 공동체 구축까지. 또 골목 경제 분과는 약령시나 이렇게 동, 뭐야, 어, 동산동이나 대산동에 어, 상가들이 있잖아요. 거기 활성화를 어, 기하는 그런 분과예요. 그리고 문화활동 분과는 말 그대로 문화활동을 통해서 관광이나 지역 활성화를 하는 그런 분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각 분과의 분과장님, 간사님, 그리고 어, 위원장, 부위원장, 사무국장, 감사 이 정도 하면요, 아마 우리 한 열 분 정도가 여기 운영위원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요, 어, 구월 삼십일 날 정기총회를 할 거고, 어, 그때 정기총회 때, 어, 정관을 결정할 거고요. 그리고 정관이 결정된 다음에 여기 운영위원회를, 어, 어, 운영위원회를 운영진을 뽑을 겁니다. 그날에. 네, 총회하는 날에 어, 뽑는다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하반기에 이제 저희 사업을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하반기의 사업은요, 어, 도시재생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기본 과정을 하고 있고요. 이제 기본 과정을 바탕으로 심화 과정을 하는데, 심화 과정 때는 우리 시월에 도시재생 산업박람회가 있어요. 이번에는 창원에서 합니다. 그래서 박람회 때 창원을 갔다가 목포가 우리 지역 자산화 사업으로 아주 유명한 곳인데 건맥 일팔구칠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견학을 해서 일박 이일로 잡아놔봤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 내년에 문화장터 사업을 잘 하려고 하면 어, 골목축제학교를 좀 진행하면 좋겠다 싶어요. 그래서 골목축제학교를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골목축제학교를 어, 진행하면 마지막 날에 이제 어, 바깥에서는 겨울이라서 아마 하기가 어려울 거고, 약령시에 있는 공간을 빌려서 우리가 축제학교 때 기획된 거를 한번 실행해 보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약령시 아카이빙이 올해 있습니다. 작년에는 동산동 아카이빙이 있었어요. 올해, 이번에는 약령시 아카이빙을 할 거고요. 내년에는 중-, 진골목 아카이빙이 있습니다. 그 또한 우리 리더분들께서 주변의 이야기들을 소개하시고 참여도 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구암서원은 내년에 건축에 들어가는데요. 아까 왜 본 건물을 뒤로 물리고 다섯 개의 동을 짓는다고 했잖아요. 올해까지는 그게 살아있으니, 어, 우리가 여기서 한마당 잔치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어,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을 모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협의체 총회가 있고요. 그리고 디아이티 담벼락 가꾸기가 있습니다. 지금 담벼락 가꾸기 조사는 아직 안 들어갔는데 곧 담벼락을 어떻게 꾸몄으면 좋겠는지 그 조사하러 갈, 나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드카빙 교실이 내일 종강식을 및 간담회를 하는 날이에요. 내일 종강을 하고요. 지금 남아있는 게 수학행 도시농업 교실이 작년에도 되게 인기 있었다고 해요. 이번에도 진행을 하고, 어, 텃밭 가꾸기라든지, 어, 골목에 식물 정원 이런 가꾸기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의, 어, 토성마을에, 달성 토성마을에 견학 가는 것도 그 일환입니다. 그리고요, 전통자수 교실이 곧 개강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 위에 육 층에서는 일 인 퍼블리셔 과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목 소식 크리에이터는요, 다음 주에 어, 개강하는데 혹시 나는 여기 유튜버 이런 게 관심 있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 참여도 하시고 우리 앞으로 미디어 사업에도 참여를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꿈동산 청소년 현장 활동가 아카데미가 있는데요. 여기에 가까이에 있는 여고에서 지금 이게 진행되고 있는 건데 하반기에도 진행될 계획입니다. 이래서 우리가 하반기에 진행될 사업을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어, 저희가 이제 동산동 약령시 일원에 있는 도시재생 현장, 현장지원센터잖아요. 어, 그래서 이 구조를, 조직도를 보시면 어, 대구광역시 중구 도시재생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장지원센터가 있는데요. 이게 와이엠씨에이에 위탁이 돼 있습니다. 위탁기관이고요. 중구청이 있고요. 우리 현장지원센터는 지금 어, 동산동 팀이 있고 북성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동산, 우리는 오늘 지금 동산동 팀으로 지금 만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비전과 미션은 어, 동산과 계산을 잇는 골목길 프로젝트고요. 목표는 이렇습니다. 건축자산의 보존과 개선을 통한 지역의 정세, 정체성을 모색해서 마을과 주민, 관광객을 어우르는 도시재생 프로젝트예요. 그러니까 투게더 동산과 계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계획은요, 한옥을 바탕으로 어, 골목 문화의 부활로 지속 가능한 문화공동체 구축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수백 년의 역사와 정체성을 기억하는 영남대로의 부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신청년 상인의 유입으로 옛 약령시의 위상회복과 문화적 정체성을 확립하는 겁니다. 이게 아주 이상적인 이게, 어, 계획이 잘 수행되고 되는 부분은, 어, 저희 센터의 지원, 지원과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의 큰 <laughs> 힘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많은 결과물이 달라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이제 제가 좀, 어, 짧게 말씀드린다고 얼른 이야기해봤는데요. 어, 궁금한 게 혹시 있으시면 간단하게 좀 주십시오. 네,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간단하게 갖겠습니다.
거기 아까 쌈지에 삼일 만세운동길 내려와서 계단 내려와서 쌈지에 거기 있잖아요.
네. 예, 예.
거기 지어서 뭐 일 층에 청년몰이 들어온다 했어요?
지하 일 층에는 청년 창업 공간.
일, 지상에는?
지상 일 층에는 제가 이 층.
근데 그, 그 땅이 지금 대, 중구청 걸로 돼 있어요.
예, 예.
대구광역시 거
예, 중구청 거더라고요.
아니, 저번에 들었던 거하고 용도가 좀 달라서
이 원래는 삼 층이었는데 한 층이, 예, 한 층이 그 경관을 해친다고 깎였어요, 이 층으로.
삼 층을 지어가지고 중구청 거지. 근데 시청이 국장이 왜 자리 영화도
그리고 또 다른 거 궁금한 거
우리 언제부터 건축이
어떤 부분이요?
거기 삼지공.
아, 쌈지공원에도 지금 이 설계는 거의 제가 구월에 거의 완료된다고 들었고 빠르면 올해 아니고 곧 건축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게 예, 저희들 최종 목표가 지금 이게 그 이제 약령시 쪽에 계신 그 사장님들이라든가 동산시의 상가분들하고 저희 그 해설사들 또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이렇게 아까 분과를 이렇게 정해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최종 목표가 협동조합을 만드는 게 아마 제 생각엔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그러면 협동조합이라는 이 체제를 만드는데 이 지원금이 아까 나온다고 마중물 이렇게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여기에 회원으로 된다든지 아니면 조합원이 되면 이게 분담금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조합원. 네. 예, 예.
그래서 각자 입장 개인당 분담금을 어떻게 얼마 정도로 생각하시는지.
어, 제가 다른 지역 사례를 많이 봤는데 정말 다르더라고요.
예, 예.
어, 일반적으로 우리 조합원들은 계좌 한, 한 계좌당 만 원 정도인데 뭐 다른 데 사례를 보니 뭐 임원진들은 얼마를 하고 일반 조합원들은 얼마를 하고 몇 주를 하기로 하자. 뭐 보니까 일반 조합원들은 한 만 원에서 십만 원 다양하게 하고 있고요. 이제 임원진 이런 분들은 조금 더 내기도 하고 또 꼭 얼마를 내야 된다고 정해놓지 않은 경우도 있고, 어, 그 또한 저희 센터랑 지금, 어, 마을관리 사업의 발기인이라든지 우리 지금 진행하고 있는 지금 우리 리더분들과 결정하는 거죠. 예. 그런데 우리는 다른 지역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더라는 사례를 지금 이제 알려드리면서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자 이렇게 결론을 내면 좋겠죠.
그것도 그거지만 이제 전체적인 운영 그 범위에 따라서 또 전체적인 그 협의체를 만들 때 전체적인 운영에 이 캐파가 얼마나 사이즈가 될 거냐 그에 따라서 좀 달라요.
네. 이제, 이제 다른 데서 말씀하시기를 어, 좀 자본금이 좀 많은 데는 좀 탄탄하더라 그런 이야기는 좀 하더라고요.
그렇지, 사업 응,
얼마 이상은 돼야 된다는 건 없지만 좀 자본금이 있는 곳이 운영을 좀 탄탄하게 한다 이런 이야기는 있습니다.
그거는 사업성이 확실하기 때문에.
대부분, 대부분 이제 사업성이 확실하다 이렇게 해서 적으로 얼마 정도 이렇게 일치가 되어야 된다라든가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예, 절대로 그건 없더라고요. 얼마 이상이어야 된다는 건 없어요. 옛날에는 실은 얼마 이상 이렇게 정해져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우리 지금 우리나라의 어, 도시재생사업지가 한 오백 군데가 돼요. 그렇다 치면은 마을관리 사업이 생긴다면은 많이 생겨도 오백 개겠죠. 오백 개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아닌 지역이 더 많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이제 지금 거점 공간들을 운영을 하셔야 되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어, 한옥 공방, 한옥 게스트하우스, 크게는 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거 운영하는 부분과 또 아까 약령시라든지 새로운 사업을 하기 위한 데 있어서 미디어 사업이 빠질 수가 없으니 미디어 사업부가 생기는 이 크게 보면은 두 가지의 사업 정도인 것 같고요. 예, 그런 역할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이 사업을 통해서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이 주민들은 어떠한 이익을 볼 수 있는가요?
네. 네.
어떤 살, 삶의 질이 향상되고 어떤 돈을 벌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아, 네. 어, 어떤 삶의 질이 향상되느냐고 말씀드린다면은 이제 우리 생활 에스오씨라고 아까
설명해 주는 거죠.
우리 지역에 맞는 거는 지금 여기 한옥마을의 거주민들을 위한 쉼터 공간을 만듭니다. 그랬을 때 뭐 사랑방, 공유주방 이런 식으로 지금 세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한옥 공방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 창출형이 되겠죠. 저희가 이제 계획은 마을관리 사업이 조직이 돼서 어, 행안부에 마을기업 사업을 할 건, 신청을 할 건데 그때 되면은 그게 되면은 이제 올해는 한번 떨어졌다고 합니다. 올해는 실은 조직도 없는 상황이고 공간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마을 공방은 곧 건축 들어갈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형, 형태가 있는 상황이 되니까 어, 행안부 사업에 좀 집중을 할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laughs> 말씀하신 일자리 창출이 되는 셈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 여기가 어, 쌈지공원 해설사 지금 현 그런 코너잖아요. 공간이잖아요. 여기에 이제 건축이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이 건축된다고 했는데 그 지하 일 층에는 우리 청년 창업, 창업자분들이 쓰게 될 텐데 그때 미디어 사업을 해서 우리 약령시에 지금 기 세팅된 그런 몰 같은 것들을 홍보하고 활성화하는 역할을 할 거예요. 홍보 역할을. 그렇게 되면은 우리 지역 어, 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할 거고 또 일자리 창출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 특성상 좀 제가 이렇게 다녀보니 우리는 좀 미디어 사업으로 지역 활, 경제 활성화에 좀 기존에 많은 게 세팅돼 있으니 그 역할이 좀 큰 것 같습니다. 혹시 답이 됐을까요? <laughs> 네. 네.
올해 말쯤에 마을, 마을 관리 사업을 이제 구성하는 걸 계획이라고 하셨는데 조합원이라 했나? 어, 그 구성원들을 어떤 식으로 이제 모집, 구성 이렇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어, 지금 이제 기본 과정에 지금 현재 스물한 분이 들어와 계시고, 오늘 어쨌든 우리가 뭐 이 시간에도 일을 하시는 분, 일을 하심에도 지금 뭐 참여하신 분 다양한, 어, 그룹이 우리는 지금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심화 과정 때는 본격적으로 마을관리 사업에서 수익 사업이 뭔, 뭐가 될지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우리 스스로 찾아내기도 하고 전문가들의 컨설팅도 받고, 그게 끝나고 나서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 더 이제 컨설팅이 이루어져서, 음, 발기인은 열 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발기인으로 참여하실 분, 그리고 조합원으로 참여하실 분, 그분들을 지금부터 계속 찾아낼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 목포의 건맥 일팔구칠에는 백이십 명의 조합원들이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니지만 해서 결국엔 건물까지도 매입을 했던데, 우리는 이제 뭐 건물은 굳이 매입 안 하셔도 이제 공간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런 식으로, 어, 할 거니까, 어, 앞으로 발기인 열 분 정도는 주민협의체 총회 이후에 우리 이 심화 과정을 통해서 아마, 어, 참고, 어, 참여하실 분들이 나오실 것 같고, 저희는 계속 참여하실 만한 분들을 찾아내고 또한 조합원들도 계속 저희가 찾아내서, 어, 마을관리 사업에서 운영에 있어서, 어, 기본적으로 돌아가게끔 만들려고 합니다. 그 부분은 센터만이 할 일은 아니고 여러분들께서도 주변에 좀 많은 이야기를 해서, 어, 발기인으로 참여, 참여를 할 건지 아니면 조합원으로서 뭐 향유를 한다든지 그쪽으로 유도를 할 건지 그런 것 또한 우리가 준비 모임이나 차후에 주민협의체 분과 모임에서 논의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할 일이 너무 많네요. 전부 같이 해야 해요, 해야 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네, 저희는 이제 계속 다른 데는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혹시 더 궁금한 건 없, 없으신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도 아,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런 거 없으신가요?
좋습니다.
없, 없습니까? 네. 제가 <laughs> 설명을 너무 잘 드렸나요?
예.
<laughs> 네. 오늘 정말 장시간 동안, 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좀 재밌게 좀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 센터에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뒤에 오늘 기념